이거 오늘 처음 한다. 작은 집이 아우지네.
오, 큰 집 온다. 어, 덕구 더 깔고 어디 갔어요? 뺑뺑이, 뺑뺑이에다가, 판자에다가 더 깔아놨어요.
아, 이거?
둘이 동시에 디싸움하면 되겠다.
타다! 당신입니까?
일로 온다, 일로 온다.
아, 니아가 두 명이라서 누군지 헷갈렸어.
<laughs> 거기도 디싸움했어, 바보야. 다른 데 간다.
동시에 디스하기 잘했다.
저기다, 나 또 까네. 저거 까는 동안 난
또 몇 개를 디스하는 거야? 저런 애들 진짜 제일 얄밉겠다, 살인마.
<laughs> 또 디싸움해야지.
근데 이게 저렇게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여도 점수를 많이 먹잖아. 디스함하고 추적 점수 당하고. 이제 걸렸어?
걸렸다. 그 하나 더 디싸움 못했거든요? 아까 본인이 디싸움한데.
어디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, 오, 오!
아!
판자 안 쫄아.
뭐 brutal enduring 이런 거 있나 보다.
어, 판자 안 쫄아요. <laughs> 매질한다. 야, 나 뒷싸움 한 죄밖에 없어. 아직 안 깔았어요.
나 식이 있긴 한데
봤어, 봤어, 봤어. 봤어.
한 대 맞고 하려고.
아니, 아니, 아니.
야, 너 캠프파이어에 얼굴 탄다 너.
아유, 나 어이없네. 덕구 뒤에서 기회 봐서 뭐 하세요?
각이 나올까?
응, 응. 충분해, 충분해. 뭐해?
나 안 때리는데. 나, 아, 나하고
나 찾고 있어. 아니, 나 쫓아간다. 빌,
발전기 한 개 남았네. 한자 다 내려야지.
응, 응. 자네로도 돼.
어, 꼈다. 어, 살았다. 못 찾는다. 브루탈이 있네.
다른 역으로.
오케이.
큰 집 뒤쪽에 있는 발전기로 오세요.
여기요.
이거 온다, 야, 근데.
아, 근데 얘 일로 와. 숨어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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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있어.
딴 데, 딴 데, 딴 데, 딴 데.
더 간다.
아싸. 또 뒤서. <laughs> 판자에다 했어, 판자에다.
저기 또 간다.
<laughs> 또 간다.
<laughs> 네, 나와 이제 그만해.
<laughs> 아, 나 즉사야. 오지 마. 문 다 열었니? 빨리 열어라. 야, 길막하면 어떡해, 나를.
아, 겁나 웃기네.
덕구가 덫에 집착하면은 이사단이 나지. 어, 나 근데 만점 못 넘었어. 어? 이거는 만점 못 넘었다는데 점수표는 또 만점 넘었어.
아, 그 뭐지 그거?
나 발전기 하나도 안 돌렸거든요.
음, 아, 재밌었다.
아이, 귀여운 애들이.